아, 배고프다. 오늘 뭐 먹지? 맨날 편의점만 가기도 지겨운데.
요, 준서스. 수업 끝났어? 어디가?
어, 누나, 안녕하세요. 아, 저요? 저 지금 편의점 가서 밥 먹으려고요.
왜 밥집 안 가고? 여기 먹을 데 많은데?
아, 진짜요? 저 맨날 그냥 편의점 가서 삼각김밥에 라면만 먹고 있었는데.
네? 삼각김밥에 라면? 하, 준서야,
네?
나만 믿고 따라와.
네?
내가 내 인생 밥집 다 데려가 줄게. 가자.
네? 여기 닭갈비집 있었어요?
응. 아, 배고파. 빨리 가자.
네. 어? 저희 냉면도 시켰어요? 안 시키지 않았나?
어, 내가 시켰어. 일미오면 냉면은 꼭 먹어줘야 된다고. 여름 한정 메뉴라 가지고 진짜 여름 가기 전에 빨리 먹어줘야 돼. 자, 어서 먹자.
잘 먹겠습니다. 냉면 시키기 진짜 잘했다.
진짜?
닭갈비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요?
음.
아, 배부르다. 진짜 배 터질 것 같아. 이제 나갈까?
저희 볶음밥 안 먹어요?
아, 맞다.
잘 먹었습니다, 선배. 오늘 맛있는 데 알려주고 밥 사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저희만 가볼게요. 다음에 또 봐요.
어, 준서야.
어, 네?
내일 수업 마치고 꼭 거기 그대로 있어야 돼, 알겠지?
왜요? 어?
나갈게.
어? 아영 누나는 왜 여기 있으라고 하신 거지? 언제 오시는 거지? 음.
야, 준서! 파스타 먹자.
파스타요?
어, 가자.
네? 우와, 이거 건물 되게 예쁘다. 여기가 그 피오르달리조예요?
그지, 예쁘지.
네.
여기가 안동대학교 본점이거든? 그래서 그런지 사람 되게 많더라고.
음. 음.
자리 없을지도 몰라. 빨리 가보자.
아, 그래요? 알았어요. 네.
나중에 여자친구도 데리고 와.
좋아요.
내가 밥 사줄게.
진짜요? 선배 최고.
우와, 이거 피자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이거 뭐예요, 누나?
어, 이거 애플파이 피자인데 여기 안동대학교 피오르 달리저에서만 먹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피자야. 이게 겉에 페이스트리지로 되어 있어가지고 겉바속촉.
오, 대박. 네.
아, 미쳤어.
헉, 대박. 아, 네.
내가 하나 줄게. 먹어.
맛있겠다. 와, 치즈 대박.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 동생.
감사합니다. 선배, 오늘 파스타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요. 감사해요. 이런 맛집도 알려줘서.
맛있게 먹었어?
네.
음, 배불러? 그래, 가자. 나 간다.
어, 저기 그 송강이 들렸다는 여기 그 맛집 아니에요? 진짜요?
맞아.
대박.
그 드라마 알고 있지만 우리 학교에서 촬영한 거 알지?
아, 맞아요, 맞아요.
거기서 촬영하고 나서 여기 청춘밥상에서 대배우님들이 먹고 가셨던 데지.
대박. 저희 빨리 들어가 봐요.
가자. 사장님, 여기 밀푀유나베 이 인분만 주세요.
밀푀유나베가 안동대 앞에도 팔아요? 헉, 대박이다.
응! 여기 밀푀유나베 엄청 맛있어.
음, 어떤 거요?
그거 알아? 여기 칼국수도 무한리필이다.
그럼 우리 밀푀유나베 먹고 빨리 칼국수 먹어요.
그래, 좋아.
헉, 진짜 양 많다, 그죠?
응, 맞아. 여기 요, 요, 요 소스 보이지?
네.
여기다 찍어 먹으면 훨씬 더 맛있다.
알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누나.
맛있게 먹어, 동생.
넹. 아, 진짜 맛있다.
맛있어? 맞지? 나 이거 짱 좋아.
아, 진짜 배부르다. 이제 갈까요, 누나?
뭔 소리야. 디저트 안 먹어?
디저트요? 무슨 디저트?
칼국수.
아, 아 까먹었다. 지금 넣을까요, 누나?
그래.
네. 음, 진짜 맛있다. 아까 일편하게 너무 배불렀는데 이것도 다 먹게 먹을 수 있겠네.
그러지? 음, 여기 칼국수 두 번은 먹어줘야 돼.
두 번이나요? 음, 알겠어요.
음, 두 번은 기본이지.
잘 먹었습니다, 선배. 이번 저 이제 가볼게요.
그래.
어?
진서야. 우리 내일은 치킨 어때?
치킨이요? 어, 좋긴 한데.
좋다고 했다.
어?
어, 그럼 내일 치킨이야. 어, 내일 봐.
어, 네.
안녕.
안녕히 가세요. 선배, 저희 오늘 뭐 먹어요?
야, 나 첩첩박사 김아영이야.
아, 진짜요?
응, 조용히 하고 나만 따라와.
네.
가자. 다 왔어. 들어가자.
어? 구병이 두 마리 치킨? 처음 들어봐요.
안녕하세요.
진짜 맛있겠다. 잘 먹을게요, 선배.
응, 그래, 많이 먹어.
진짜 맛있다. 왜 이렇게 맛있어요? 저 원래 튀김치킨만 먹는데 진짜 맛있다.
구병이는 여기 세트 메뉴가 많아가지고 애들이랑 와서 싸울 필요가 없어.
음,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 좋아하잖아. 음, 나이모 동생.
음, 진짜 맛있다.
이것도 먹어.
오늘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요, 선배. 감사합니다.
잘 먹었어?
네.
그래. 맨날 편의점만 가지 말고.
<laughs>
내가 같이 간데 기억하지?
아, 그럼요, 그럼요.
거기서 많이 먹고.
네, 조심히 가세요, 선배. 안녕히 가세요.
나간다. 어야.